자, 미시구조도 어, 정의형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 그래서 십사 년 유월 평가원의 본질이란 제시문인데 여기서도 이제 정의가 딱 나와. 근데 우리가 일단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문장을 읽을 때 어, 보자. 일단 문장을 읽을 적에 이렇게 쭉 읽을 거 아니야. 쭉 이렇게 읽다가 어, 특정 부분에 특정 특정 문장이나 문단 요 부분이 되게 어려워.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니들이 그렇게 잘 읽어. 읽다가 이쯤 돼갖고 어? 나 지금 뭐 하지? 그러면서 딱 날라가. 그러면서 아, 내가 지금 집중을 안 했나? 그러면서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서 다시 읽는데 또 특정 부분에서 또 날라가. 그러니까 아니 왜 그러냐면 특정 부분을 의도적으로 출제자들이 어렵게 분-, 구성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그 어렵게 구성하는 방식을 내가 다섯 가지 정도로 요즘 최근 수능에서는 한 다섯 가지 문장 구성으로 어렵게 낸다라는 거를 지금 보여주는 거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거시구조도처럼 구조도를 그리면서 그리, 읽다가도 이때 딱 만나면 어? 안 읽어져 라고 하는 순간 다섯 개 칼 중에서 몇 개, 몇 번이지? 딱 보고 어 이건 삼 번 압축형이네 그러면서 세 번째 칼을 딱 뽑아 들어야 돼. 이거 연습이 되게 잘 돼야 돼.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다섯 개 정도의 그거를 갖고 있다가 그래야 문장이 딱 어려웠을 적에, 어려운 문장을 딱 만났을 적에, 특정 문장 읽다가 딱 어려워졌을 적에 아, 여기서 내가 지금 삼 번이구나 이 번이구나 이게 트레이닝 파라락 잘 돼 있어야 돼. 그래야지 해결이 되지. 안 그러면 굉장히 당황하면서 그냥 멘붕이 오는 거야. 어렵다밖에 없는 거야, 너네들 머릿속에. 그렇게 되면 사실은 어, 이 글이 그냥 몇 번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반복해서 읽다가 결국에 안 되니까 쭉 빼버린다고. 그러면 이제 무너져 버리는 거거든. 그렇게 당황하지 말고 여기서 아, 삼 번이네. 아, 사 번이네 라고 하는 순간 아, 도표형 인과로 읽어야 되겠네 라고 하는 순간 너희들한테는 해법이 생기는 거고 어, 방향성이 보여지는 거야. 현장에서 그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그리고 지금 교재가 그렇게 되어, 구성이 되어 있는 거야. 내가 따로 이 부분을 잘라놨지만 앞에 전문이 있어. 그럼 전문을 읽으면서 사실 그 부분에서 딱 아, 여기서 쓰는 거구나. 이것도 꼭 해줘야 돼. 그래서 거기 구조도 한번 그려보고 아, 다시 다시 아, 선생님이 뽑아놓은 거랑 같구나 이렇게 인지를 해주셔도 좋고요. 선생님이 이제 이거를 다 해제를 할 거니까 그걸 보면서 다시 아, 이렇게 그리면 되겠구나. 니들 구조도랑 좀 어, 참고를 해서 확인을 해줘도 좋고. 어, 그래서 오늘은 십사 년 유월 본질에 대해서 할 거고, 첫 부분에 나와서 그러니까 초창기에는 약간 첫 부분 첫 문단에서 정의를 딱 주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긴 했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음, 첫 부분에 정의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자 그러면 이제 해볼 텐데 당황하지 말고 동그라미, 세모, 네모를 일단 치면서 가는 거야. 근데 여기 일단 쳐놨어, 선생님이. 그럼 너네는 그건 동그라미, 네모, 세모까지 쳐놨으니까 뭐만 하면 돼? 서술어만 확인해서 동그라미와 그러니까 반드시 가자 이런 정보들을 확인해서 동그라미들의 관계를 공간에 배치시키는 걸 연습을 하면 되는 거야. 이게 구조도야. 그거 자체가 너네들한테 독해에 도움이 된다는 거야. 한번 가볼게. 흔히 어떤 대상이 반드시 가져야 하고 그것을 다른 대상과 구분해주는 속성을 본질이라 한다. 그럼 본질을 지금 설명하는 건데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동그라미를 쳐야 돼. 근데 여기서 보면 어, 어떤 대상이 있고 얘를 다른 대상과 어떻게 한대? 일단 이 대상이 반드시 가져야 하고 다른 대상과 구분을 해주는 속성을 본질이래. 그럼 속, 속성이야. 속성. 속성이라고 얘가. 속성인데 얘는 어떤 일을 하냐면 얘랑 구분을 해주고 얘한테는 반드시 가져야 돼. 음, 반드시 가져야 되는 속성이야. 얘를 갖다 뭐라 그런데? 우리의 주인공인 본질이라고 한대. 그치? 별표. 음, 별표 어떻게 쳐요? 치는 거 어려워요. 이러는데 이렇게 치면 돼. 이렇게. 어. 자, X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고 싶으면 X에 대한 필요 충분한 속성을 찾으면 된다. 어, 본질이 뭔지 알고 싶으면 필요 충분을 알면, 필요 충분한 속성을 알면 된대. 속성이 나왔어. 속성이 본질이라며. 그치? 그럼 다, 어, 필요 충분히 뭔지에 대해 설명을 하는데 다시 말해 모든 X에 대해 모든 X, 오직 X만, X에 해당해서만 해당되는 것을 찾으면 된다. 필요 충분히 뭔지를 다시 설명하고 있는 거야. 뭐라고? 세모와 역세모라고 설명하는 거야. 이해돼? all X에 대해 only X만 갖는 거. 그치? 자, 여기까지 정의를 내려놓고 모르겠으니까 뭐 하는 거야? 예컨대 사례를 준 거야, 지금. 예컨대. 그러니까 여기까지 만약에 이, 여기를 읽으면서 정의인지 몰랐어도 다시 예컨대 나오면 사실 살짝 봐야 돼. 혹시 정의형 아니었나? 이런 식으로. 이해되니? 어. 예컨대 까투리가 음, 오직 까투리만이 꿩이면서 동시에 암컷이므로 암컷인 꿩은 아, 얘가 뭘까? 까투리의 본질이다. 아, 얘가 본질이었구나. 네? 필요 충분 속성, 속성 사례로 뭘 준 거야? 어, 사례로 까투리를 준 거고, 까투리가 됐네. 까투리를 줬고, 음, 까투리는 암컷인 꿩이다라고 하는, 암컷인 꿩이라, 꿩이다라고 하는, 어, 필요 충분한 속성인 거야. 그치? 그리고 그럼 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본질이 되는 본질.
그치? 자, 근데 그러나 이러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본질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할 거야. 논점이 이제 이동을 해. 근데 얘, 여기까지가 일단 정인 거야. 그치? 그리고 이 본질에 대해서 이동을 할 거야. 거시구조도로 치면 이제 X 다시에서 다른 X 다시로 뺄 거야. 그러니까 논지 전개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근데 어쨌든 요 앞단에서 우리가 요 앞, 앞문단에서 우리가 파악해야 되는 건 이게 정의형이라는 거고, 정의형을 그릴 적에 이렇게 배치를 시키면 훨씬 더 깔끔하게 아, 이런 거구나 인지가 가능하다고. 물론 얘는 쉬웠어. 내가 얘기하는 미시구조도에서 뭐 이걸 안 그리고도 풀 수 있겠지만 점점 이제 최근 걸로 가보자고. 어떻게 나오나. 근데 생각을 해봐. 출제자 머릿속에서 정의라고 하는 걸 안 내고 싶을까? 수능에서 내면서. 그치? 내가 얘기하는 게 무슨 새로운 뭔가를, 물론 좀 새로워 보이지, 놀랍지. 어, 이렇게 새롭게 보이기는 하지만 사실은 또 그 근본에서는 정의라고 하는 거, 전개라고 하는 거, 과정 안 낼까? 그치? 혹은 뭐 인과 당연히 낼 거 아니야. 이러한 글쓰기의 어떤 특, 특징들이 그대로 드러나고 그걸 해, 해법하기, 그걸 해결하기 위한 독해법으로서 구조도구를 그려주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음, 한번 다음 거 한번 해볼게.